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성심께 봉헌하는 기도. 청원. 저희 안에 살아계신 예수 성심, 당신께 찬미와 흠숭을 드리나이다. 은총과 영원한 삶으로 저희를 부요하게 하시고자 스스로 선택하신 가난의 길을 저희도 따르게 하소서. 저희의 시간과 재능과 저희가 가진 내적 외적 재산을 서로 나누며 당신의 나라를 위해 저희 자신을 바치게 하소서. 또한 진실한 사랑으로 저희 공동체와 교회와 인류에게 봉사하게 하소서. 당신 성심을 통해 드러내 보이신 아버지의 자애로운 사랑에 힘입어 저희로 하여금 가난하고 고통당하는 이들과 이웃이 되게 해 주시, 이웃이 되게 해 주시고 언제나 인간의 존엄성과 권리를 존중하게 하소서. 가난의 생활을 통하여 천상의 가치를 증거하게 하시고 또한 당신의 나라가 가까이 오고 있음을 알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